이제 설정 된것 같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위아래 게임 정보 같은 게 나오는 테두리가 있었거든. 요 그러니까 플레이하면 지금 이것처럼 화면이 이렇게 보여야 되잖아. 배경만. 근데 위아래 검정색 테두리 같은 게 있었거든. 줄이. 응, 껐어. 이거 이제 한번 해보자. 아, 이거, 이거 봐. 이거 있잖아. 줄 봐요, 님들. 위아래 보이지? 섀도우부터톤레이더 모든 수집품, 현재 지역의 수집품 이런 거 뜨잖아. 이거 원래 뜨는 게 아닌 것 같거든. 음, 일단은 문화 컨설턴트와 함께 개발한 거래요. 됐다. 와 이거였네. 됐다. 갑시다. 오. 진동이 엄청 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야 낙하산이 없는데 어떻게? 이미 미쳤나 뜯어버어 남돌이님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 조나는 오늘도 개고생 중입니다. 아오, 다리 꼈나봐. 아니 아니, 저는 여기있어요. 조금 멈췄어요. 록있는 존티의 어요 관심을 고 미쳤다 아 이거 이제부터 제가 움직여야 되네요? 아유 미쳤다 진짜 크로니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셨네 날아봐요 혼니님 미쳤어 근데, 라라는 항상 초반에 이렇게 뭔가, 배면 배, 비행기면 비행기 다 부서지고, 이렇게 항상 다치면서 시작하는 것 같아. 그쵸? 나만 그렇게 느끼나? 얘맨날 다치고 시작해. 비행기든, 배든 뭐 하나 꼭 부시고 시작해, 게임이. 또 라라 라라 거잖아. 저걸로 벽 타고 건물 부수고 유적지 부수고다 하는 거잖아. 그죠? 어 뭐야 이미 하나 있는데 새 걸로 업그레이드하는 건가? 그래, 라라 모델링으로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소리 조금만 줄일게요, 여러분 죄송해요 라라 모델링으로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나는 사실 모델링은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문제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 다른 거 있지? 그니까 라라 설계한 거라고 해야 되나? 그니까 러캐터 설정을 좀 문제가 있다던데 한번 플레이해보죠. 어... 네. 이거 벽 타는 거는 뭐 워낙 그렇죠 오돌도돌한 이런 벽은 다탈수 있었지? 오케이, 우와. 야, 라라, 장난 아니다. 헐. 트렌티는 그대로 나오네, 그쵸? 이거 전작 엔딩몸면서 약간 다음 여행에 뭔가 여지를 두기는 했는데, 이렇게 떠날 줄이야. 어, 오버행 돌출부위. 어, L을 움직여서, 몸 앞쪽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X를 눌러서, 돌출부위로 점프하래요. 요렇게. 도끼야 찍찍이하래. 강력 찍찍이. 갑시다 j 어우, 또뭐 있어? 뭔가 있어. b e a 거미로 날아다니다가 벽 타는 기분이 어떠냐고? 좀 답답해요. 거미 줄어 뭐야 이거? 폭탄인가? 아니면은 뭐엿 듣는 건가? 뭐지? 이건 뭐 별자리같이 생겼는데 아 조나 왔다 조나 뭔가 되게 깔끔해졌다 그죠? 뭔가 스타일리시해졌는데 그전에는 전작에선 되게 원시인같은 <laughs> 되게 뭔가 원주민 느낌 났는데 뭔가 되게 스타일리시해졌다 그죠? 목에 저거 뭐야? 스라리야? 마스터 스킨인거 같은데 수수께끼래요. 분홍색 물고기, <목소리도> 은혜 왕관산. 어 날짜가 있는데 일부러 손상시킨 것 같대요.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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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리니티가 한게 아니라 그 훨씬 이전에... 아! 폭탄인 것 같은데? 어우! 가만 가야 미쳤나봐 나와! 어머! 야 미쳤나봐 라라 이 와중에 사진 찍겠다고 어 아진짜 조나. 가 진짜 고생한다. <laughs> 그쵸? 어, 여기 카페가 있어? <laughs> Silver Crown Mountains. I'll look into it. By the way, this cafe. 인스타 중독이래. 아라라야. 그 사이 에 인스타 만들었어? 아 저기 마을이구나. 되게 가까이 있네. 그렇 SNS가 인생을 망친다고 멕시코라고 하네요. 저 해골 그거지 생겼다. 설탕 해골 있잖아요. 그축제있잖잖아탕해해이이렇해해지지하 하는 그 그거 은은데터터밍밍스스 <놀람> <놀람> <닥터 도민데스는> 누구지? 아트 s 니티 t a 지역을. <놀람> 오. You are surprised, Winnie. The riddle. Its directions. Oh, to find the k f i o u n d something for that. It's pink dolphins found only in the ocean. Ah, o s t o the heart of the serpent to the silver crowned mountain. Look at this. It's the constellation Hydra, the serpent. This star is the heart. It's set in the southwest. Hi. Southwest from the Amazon River. Brazil. What? Peru. Peru? What? Okay. Um, this date from the ruins, see? If you look closely, it is damaged. This number looks like a Maya 13. But what if it's really an 8? With procession, it. What? Uh, procession. Que okay, well the earth tilts, so over time these stars appear in a different place on the horizon. Important if you're navigating by the night sky. Ah, a thousand year difference. Back then, the heart of the serpent set directly to the west. So that's why it's in Peru, not Brazil. Trinity has been exactly. looking for the silver crowned mountain in Peru. There's more, um, something about a, a key. What is Trinity looking for? 남성 s 가좀더 아래쪽을 찾고 있다는 소리인 것 같아 바로 서쪽이 아니라 그런 거 아닐까? 저걸 추격해야, 추적해야 되나 봐 일단 가보자 아, 아무것도 아무것도 m s 쓰리네 자러 갑니다 아, 어, 아이고 백헌님 주무세요? 어, 그냥 채팅하셔도 되는데 <laughs> 주무세요 백헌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자요 잘자천 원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꼬아님 어, 네, 당연히 리액션 해줘 yeah. 가자

아, 맛있겠다. 뭐, 고기 굽고 있나봐요. 엄청 맛있겠다. 어, 뭐야? 여기 어떻게 가? 돌아가야 되나? 저쪽이거든요. No. Leg, by the way. It's fine if I don't think about it. I'm not really used to crowds. You'd rather storm guards? <laughs> or the deathless? No, this is fine. Jonah, he's at the gate. Good. Be sure I'm not followed. 이거 어떻게 넘어가냐 여기? I think I can find another way over the wall. I'll take care of these guys. Hey f e l l s how 존나 존나 억으로 끄는 거 봐. 라라랑 다니더니 억으로 왕이 되었어. 어? 저기서 뭐 대화한다. blankets. All right. You know what? I can see you guys are busy. I won't waste any more of your time. you all keep on. Thanks for your service. Keep us safe. Hey! 초반부터 잠입이야? Jonah, I'm in. Good. Those guards weren't at the gate earlier. Dominguez must suspect something. 죄송합니다. I'm Excuse me. 죄송해요. i 자자자. 아, 여러분, 그 정도, 길치는 아니야, n o o n e questions your leadership of the organization. We've come too far to stop now. Yes, sir. They're ready for anything. Pardon. Jonah, Dominguez is not just the leader of this cell, I think he's the leader of Trinity. We need to be careful. Yeah, yeah, I heard you. My fault. Someone set off a trap at the first sight. We think it was Croft. Wait, what's wrong? I want confirmation. No more guesses. I'll make sure we get visual confirmation. Jonah, they might have noticed me. I'll try the back alley. I'll find another way around. Look at it, no? 골목으 골목으로 가래들킨건가 설마 아니겠지? <목소리가> 저..저도 그렇긴 해요 여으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포트는 나라 아니야, 홀. 이십대 초반이래. 얘 진짜 간도코. 무 사워. come on don't worry go hey. the readings at the site are unlike anything we've ever seen it's the key to our next phase if this is it, it? 네, 저 사람이 보고 있는데 어떻게 가지? 절로 가면 될것 같은데, 와... 여긴가? 어, 벽을, 아, 벽 타는 거 나왔다. 블러디아님 들어가세요. 수고 많으셨어요? 이거다. 어차. 와, 나왔다. 라라 활.

It over with already, They want us back asap. Squealing hey. mushrooms. Wait, wait. I, I'm a government official. I'm supposed to be here. Not anymore, Mr. Lead Archaeologist. Hey. Your employment has been terminated. Please, no. I have money, I can pay you. Yeah, what's

오 oh, god. I have to find what they're looking for. 가긴 가야 되는데 템은 좀 먹고 가겠습니다. This is Commander Rourke. All teams, get ready for Operation Blackout. 꽃자 <laughs> 올라가고 왔다. I know this figure. i s c h e l the goddess. 고른달, 고른달 여신이래요. Oh, and this is Shaxx. 초승달 샥, 여신이고. Mm -hmm. Shackshell, the key lies beyond her gaze. Key. This is it. 야 설마 저기 not 하는 거 아니지? i 가야 돼? <laughs> <저기> 가야 <돼? 웃음> <laughs> i to 야 점프해서 매달렸잖아. 아 라라야 뭐 하는 거여 To make my way d o w 와 라펠링도 있어. Okay, this should w 오케이. Okay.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튜토리얼인데. <목소리> 어어 어. <목소리> <슈우> <짱! 목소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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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연출된 장면인 거 아시죠? <laughs> units, get ready. Doctor Dominguez is on his way now. <laughs> yeah. Damn. We better hurry. <laughs> 나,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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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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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잘한다. 어, 좋아 좋아 볼렛 버섯이래요? 편안. 아이고 고 조심해 라라야. 들켜. This cave looks like it's usually underwater. 원래 물에 잠겨있대. 아씨! 아 깜짝이야! 아... 어? 아. L2를 조정해서? 얍! 으양! 음, 됐다 어? 화면 멈췄다고? 나오는데 뭐야 이거? 오라이트. 아, 아뭐 이거 나 함정도 있나봐요? 왔다. 어, 지금 토치가 이상하다고? 어, 아 진짜? 왜 갑자기 왜? 어, 님들 저 외로워요. 가지만 나 무서워. 사실 나 너무 무섭다고. 나 무서워.